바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렇고 그런 얘기 하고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어디서 말없이 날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
저기 회장님, 이거 하나 사줘야 되겠다.
네.
왜냐면은 여기 지금 대구에서 다른데보다 한 10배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.
정말 열심히 했어요.
서진아.
네.
지금 저기 장구채 절로 도망갔지.
네네.
장구 요거 다 찢어졌지. 요거 지금 특별히 맞춘 거 요거 680, 예? 안 돼. 그런 거 안 돼. 그런 거 안 돼. 여기 남의 악기는 손대는 게 아니거든요. 저기 채가 없어. 이제 채가 잊어버렸어. 얘기를 해 빨리.
악수요? 아까 했잖아요, 누나.
아니, 누나 하지 마. 아니, 안 돼. 이제 안 돼. 누나, 누나 가. 아까 했 누나.
세상에.
자, 야, 요것만 줄게. 예, 요거는 받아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 예, 사진 하나. 아이고, 미치겠다. 문띠 시리마. 하나, 둘, 셋. 이쁜 척 하고 있네. 아이고. 아니, 이뻐 진짜. 이쁘제?
네네네.
이쁘제?
네네.
에?
네.
근데 뭐 발음이 또 시원찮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.
원래 시원찮아요, 제가.
<laughs> 저랑 같이 진짜 진짜 요만할 때부터 같이 활동을 했는데 하나 변함이 없는 사람이에요. 진짜 남들 알고 어른 공경할 줄 알고 좋죠. 박수 함께 다시 한 번 박수 함께. 자, 우리 다 같이 박서진, 박서진 만세 한번 합시다. 박서진 만세. 박서진! 장구의 신! 조문식! 요렇게 해서 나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